신랑 장한군과 신부 김사롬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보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네. 네, 좋아요. 하나, 둘. 자, 우리 두 분 마주 보시고, 네, 좋아요. 한번 볼까요? 우리 신부님 한번 보세요. 네, 좋아요. 오케이. 하나, 둘. 자, 우리 두 분 마주 보시고, 네, 좋아요. 네, 미소, 하나, 둘. 자, 촬영합니다. 하나, 둘. 네, 하나, 둘. 한번 할까요? 네, 하나, 둘. 왼쪽 보시고.
축가 잘하고 떨지 말고 망하지 말고 <laughs> 잘해. 사랑해.
자기가 조금만 힘내고 한 시간만 있으면은 결혼 끝나니까, <laughs> 결혼식 끝나니까, 좀만 힘내, 알았지?
지금부터 양가 어르신과 일가 친척 그리고 내빈 여러분을 모신 가운데 신랑 장한군과 신부 김새롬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신랑 준비됐습니까? 네! 신랑 입장! 신부 입장!
혼인서약서 절대로 보증이나 담보는 서지 않겠습니다.
하나, 우리 가정의 아침밥은 꼭 챙겨주겠습니다.
아내가 된장찌개를 고추장으로 끓이더라도 군말 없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둘, 다툼이 있더라도 등 돌리고 잠을 자지 않겠습니다.
셋, 가정 밖에서 받은 스트레스는 반드시 현관문 밖에 놓아두고 귀가하겠습니다.
남편과 똑같은 붕어빵을 낳아 쌍둥이 붕어빵으로 잘 키우겠습니다.
긴 세월을 살아가며 당신에게 많은 것들을 바라기에 앞서 나 스스로가 이것들을 지켜오며 살아오는지를 돌이켜보고 반성하며 상대를 먼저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신랑 장한.
신부 김새롬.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저린 손을 잡아줄 수 있어서 그대를 안고서 되지 않는 위로라고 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 그대라는 아름다운 세상이 여기 있어줘서 거친 바람 속에도 젖은 지붕 밑에도 홀로 내팽개쳐져 있지 않다는 게 지친 하루살이와 고된 살아남기가 행여 무의미한 일이 아니라는 게 언제나 나의 곁을 지켜주던 그대라는 놀라운 사람 때문이라는 걸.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와!
자, 신랑은 신부를 만난 지가 꽤 됐는데 이렇게 만나면서 신부의 가장 어느 부분이 가장 아름답고 예쁘다고 생각하십니까?
제 와이프는 눈이 제일 아름답습니다. 와,
눈이요?
네.
그럼 그 아름다운 눈에다가 신랑이 5초 이상 키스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적극적이에요. 네, 신랑 시작해주세요. 신랑 신부 행진.
저희 행복하게 잘 살게요.
저희 행복하게 잘 살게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